One hundred sixty.
어?
One hundred sixty.
이백육십?
One hundred.
One, 백육십? 안녕하십니까, 모장입니다. 어, 제가 베트남에 살면서 좀 좋아하는 그런 생활 방식이 있는데 그게 바로 로컬 스타일이에요. 제가 지금은 빈홈에서 살고 있지만 이전까지는 로컬 주택이나 작은 빌라 같은 데를 임대해서 살았었거든요. 저희 매장도 한국 분들이 거의 모를 정도 장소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아, 제가 그만큼 이 local life를 좋아하는데, local life가 뭐냐? 베트남 사람들이 먹는 거, 마시는 거 뭐 이런 거 다 그냥 그대로 즐기는 거거든요. 그런 삶을 살면서도 또 여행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베트남 사람들이 여행하듯이 적당한 숙소에서 적당한 교통수단을 통해서 어, 이동을 하는 건데요. 이번 나짱 여행도 로컬 스타일로 음, 가기를 원했지만 그래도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 베트남 직원들에게 좀 맛있는 거, 해산물도 사주고 좋은 음식을 사주려고 노력을 많이 해서 관광객이 갈 만한 그런 음식점을 좀 갔었는데요. 아, 더럽게 비싸고 더럽게 맛없고 실망스러워가지고 직원들이 좀 많이 황당해 했었는데, 혜자스럽다, 창렬스럽다 이런 단어를 통해서 제가 갔던 식당들을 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튀긴 이 rice paper 정말 깔끔하고 색깔도 이쁘죠. 아까까지 사장님이 쉴 새 없이 손으로 정성 들여 굽던 저 돼지고기 꼬치 구이, 와, 정말 깔끔하게 나왔네요. 접시나 그릇도 정말 깨진 거 없이 깔끔하고요. 와, 이 넴느엉 요리의 핵심인 저 소스를 한 사발을 줬어요. 와, 저 월남쌈처럼 싸먹으라는 저 rice paper quality 보세요. 와. You order for people.
Only for
오.
Yeah, this one very delicious.
전 영상에서 보셨듯이 막내가 파도한테 물 싸대기를 맞으면서 백덤블링을 하는 그런 과격한 물놀이를 하고 나서 엄청 배고픈 상태거든요. 일부러 찾아 나선 곳은 아니고 그냥 오토바이 타고 나왔어요. 그래서 그냥 넴느엉이라는 간판 있는 곳에 들어가자 해서 정말 찾다 찾다 우연히 찾은 이곳인데요. 월남쌈처럼 싸먹고 그 안에 돼지고기 산적이 들어가고 rice paper를 또 기름에 튀겨서 바삭함을 또 유지하고 온갖 야채, 지금 막내가 집어넣는 오이, 그리고 저 신맛이 좀 강력하게 나지만 상쾌하고 맛있는 망고, 상추와 저 부추, 그 다음에 어 제가 못 먹는 고수. 방금 막내가 넣은 게 이제 튀긴 rice paper인데 와, 저게 그냥 식감을 팍팍 올려주고요. 와, 저 고기 산적은 정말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정말 깔끔하고 맛있는 맛이었어요. 거기에 넴느엉만의 저 특제 소스까지 찍어서 정말 따봉이 절로 나오는 깨끗하고 건강한 맛? 네, 그런 걸 느낄 수 있었거든요. 제가 나짱을 처음 온 것도 아니고 넴느엉을 처음 먹은 것도 아니에요. 예전에 짠내 투어에서 박정수님이 이 넴느엉을 아주 맛있게 먹는 영상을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저 당근과 미니 양파로 만든 피클 같은 건데 와, 정말 식욕을 뿜뿜했습니다. 개인적으로 튀긴 걸 너무 좋아하는 제가 저 rice paper를 접어서 튀겨놓은 저 식감이 너무 좋아서 이 음식은 제가 좀 자주 먹는 음식인데요. 어, 이 나짱 현지에 와서 이 본토 음식을 먹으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
막내는 진짜 맛있게 잘 먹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표정이 막 살아있어요. <laughs> 아, 이 편에서 먹었던 그 길거리 음식 맛없고 비싸기만 해서 쭝이 짜증났었는데요. 지금은 싸고 맛있다고 신나게 먹고 있네요. 쭝 표정을 보면 혜자집인지 창렬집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저희가 우연히 찾은 집이라서 여기가 맛있을지 아닐지 몰라서 우선 사 인분만 시켜서 먹고 추가로 더 시키자 했거든요. 다들 신나서 먹고 있는데 한 요 녀석이 안 좋아하더라고요, 이 음식을. 어떤 트라우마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 소스가 되게 싫다고 이 음식 시-, 그냥 별로라고 <laughs> 얘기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이 음식 정말 맛있었고 이 나머지 네 명 다 너무 맛있게 즐기고 있었거든요. 특히 요놈 진짜 잘 먹었어요. 떡갈비같이 고기를 만들어서 꼬치에 말아서 숯불향을 팍팍 먹이면서 구웠잖아요. 야, 정말 거기에 나머지들은 다 뭐 베지터블이죠. 야채랑 쌀. 정말 건강한 느낌으로 맛으로 이 저녁을 풍족하게 먹고 있습니다. 하지만 믿어지지 않는 게 이게 사 인분이었고요. 정말 상다리가 휠 것처럼 많은 음식들이 나왔었거든요. 인트로에서 보셨듯이 이십육만 동이라고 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십육만 동이었어요. 일 인분에 사만 동, 이천 원. 엄청 깔끔하고 엄청 많이 주고, 베트남에는 약간 이상한 문화가 있어요. 꼭 마지막에 남은 음식은 안 먹고 냅둬요. 양보하는 거죠. 처음엔 전 그것도 모르고 아, 남기면 안 된다고 억지로 배부른데도 꾸역꾸역 먹었었는데 이 친구들 배 고파도 양보합니다, 우선은. 그래서 억지로 야 너 먹어 먹어 하면은 이제서야 아씨 먹기 싫은데 하면서 먹거든요. 또 엄청 맛있게 먹어요. 이거 베트남 이 친구들의 감춰져 있는 문화인데 거기에 속지 마시고요. 배부르면 냅두시고, 그러면 배고픈 사람들이 나중에 일어나기 전에 그 다 먹고 일어납니다. 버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여성분들도 그렇고 약간 예의 차리는 그런 남자 친구들도 그렇고 많이 먹는 걸 좀 부끄러워하더라고요. 아직도 쭝은 제가 어려운지 편하게 많이 먹는 모습을 보진 못한 것 같아요. 에이, 하늘 씨가 잘 못 먹어서 사 인분으로 끝을 내고 더 이상 주문하진 않았고요. 역시나 마지막 남은 건 다들 배부르다 안 먹겠다 해서 억지로 저 막내가 억지로 먹는 척 하는데 에이 엄청 잘 먹었고요. 이거 먹고 또 꼬치구이 사러 두 번째 혜자집을 갔는데 거기서도 새우 고르고 뭐 고르고 해서 엄청 골라서 또 엄청 많이 먹었어요. 막내는 진짜 잘 먹는데 다른 사람들이 안 먹으면 눈치 보고 다 자기도 안 먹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억지로 몰아주게 했습니다. 저 고기 산적 두 개, 튀긴 라이스 페이퍼 두 개, 엄청 큰 거. 네, 제가 지금 이 먹은 이곳이 어, 좀 시내로부터 좀 먼 곳이긴 해요. 그리고 제가 있는 숙소도 시내로부터 조금 떨어진 곳이긴 하고요. 제가 나중에 영상 올리겠지만 저 시내 쪽은 정말 초토화돼서 죽은 도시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고른 이 지역의 숙소와 음식들을 아 이건 먹지 마세요, 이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제한을 좀 많이 해드릴 것 같은데요. 지금 이 타이밍에 여기로 온 게 신의 한 수였고, 나중에도 한국 분들이 차라리 조금 외곽에 있는 이 지역에서의 여행을 추천합니다. 예, 더블버거 월남쌈 잘 만들어서 이제 첫 번째 입 들어가는데요. 와, 엄청 쫄깃하고 질기네요. 어, 막내 입에 들어가는 거 보는 게 엄청 중독성 있는, 네, 표정도 살아있어가지고 그냥 아주 재미있어요. 그렇게 먹다가 맛있으면 고개를 끄덕끄덕하죠. 그게 아주 맛있다는 뜻입니다. <laughs> 엄청 질겨서 막 거의 <laughs> 뜯어 먹는데요. <laughs> 에휴, 이제 열여섯 살 많이 먹을 나이에 최대한 많이 먹여보겠습니다. 어떨 때는 어른 같기도 하고 어떨 때는 정말 애기 같기도 하고. 네, 이렇게 정말 깔끔하고 맛있는 집에서 클리어했습니다. 원래 음료수도 사 먹고 이래야 되는데 뭐 짜다라고 저기서 제공하는 저 차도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딱 사 인분 먹고 띵띵 해가지고 십육만 동 내고 딱 나왔는데, 아, 이 혜자님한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남기고 구글 맵에도 제가 평가를 잘 했고요. 구독자분들에게도 추천하느라 주소 남기겠습니다. 제대로 못 먹은 하늘씨를 위해서 가다가 숙소 앞에 있는 꼬치집을 발견하고 오케이, 여기다가 맥주 한잔 하면서 오늘 첫날 밤을 마무리해야겠다 생각하면서 예, 고르는데요. 예, 이건 여러분들이 좀 싫어할 것 같은 그 병아리 메추리인가요? 어우, 얼굴까지 그냥 네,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혼자 죽을 순 없잖아요. 네, 여기도 이제 로컬 사람들이 많이 오는 그런 야식집이더라고요. 이런 집이 가격이 사악하고 맛이 별로면 장사가 안 되겠죠. 어, 길이지만 앉아서 먹는 손님들도 많았고 포장도 엄청 많이 해가더라고요. 아, 이렇게 하면 또 제가 못 먹는 것도 많은 이상한 사람이 될 것 같은데, 어, 저 돼지 곱창, 예, 제가 못 먹는 겁니다. 똥 냄새 나요, 거기서. <laughs> 아, 근데 이 집 곱창 장난 아니에요.
꼬마새들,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저 숯불에 구운 그 숯불향이 싹 배어 있어가지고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바이 얄리, 개구리, 개구리 뒷다리들.
어우, 제가 이 메추리 옆에 개구리 뒷다리가 있는 걸 못 봐가지고 다시 영상 찍어서 보여드렸습니다. 혼자 죽을 순 없잖아요. 와, 이 윈디시티 나짱 저녁에도 바람이 엄청나게 많이 부네요. 네, 이렇게 포장해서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 꼬치를 사서 먹는데 십칠만 동이에요. 아까 그 말도 안 되는 어묵 튀김이 십칠만 동 넘어서 이십만 동이었는데 거의 이게 십칠만 동인데 여기 이 곱창 구운 거 진짜 맛있다. 냄새도 안 나고요. 엄청 쫄깃쫄깃하고 엄청 맛있어요. 강력 추천합니다. 제가 위치 좌표 찍어드리겠습니다.
꼬치구이가 다 맛있어요 지금. 와, 어떻게 이렇게 숯불향만 나면서 이렇게 맛있지? 아까 낮에 먹었던 그 꼬치들, 어, 다시 생각하니까 또 화가 나네요.
곱창도 못 먹는데 와, 여기다 소금 뿌리면 딱 그 곱창 소금구이 그 맛 딱 난다.
저 초록색 오크라 낮에는 튀겼던 건데 지금 먹은 숯불구이 향은 콧물이 팍 나오면서 정말 맛있어요.
진짜 맛있게 먹네.
아, 술 한잔하면 생각나는 이 형. 한국에는 눈 뜨고 코베인이 있다 그러면 미국에는 커트 코베인이 있죠. 제가 술 먹다가 이 노래 틀어놓고 너무 좋아하는 레전드다라고 했더니 하늘씨가 기타를 갖고 나오더니 스피커를 연결하고 듣도 보도 못한 너바나의 음악을 따라 해보겠다고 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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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도 잘 모르겠는데 독학으로 기타를 배우면 이렇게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냥 바로 따라해버리네. 와.
오? 이걸 한다고? As you were, as I know you to be, as you were, as you were,
죄송합니다. 영상 촬영 중인지 모르고 그냥 노래를 막 따라 불러버렸는데 술주정 같아 보이네요. 아, 이거 영상에서 민낯을 너무 많이 보여주는데. 아, 안 돼. 멘트로 막아야 돼. 멘트로 막아야 돼. 멘트로 막자!
hurry up.
Just it. I just get that.
그래, 한 번에 너바나 커트, 커트 코베인을 따라하면은 천재지.
어, 천재가 되고 싶은 이 하늘씨가 집중 모드를 하면서 열심히 입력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저는 음악을 잘 몰라서 그냥 신기해 보이고 이게 되는 거구나.
<laughs> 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 친구 외계인 같고 괴물 같아요.
오. You know?
이건 못 따라하겠지. 플러그도 아니고 이런 락 펑크를 따라한다고? 와, 천재. 이렇게 따라하네요.
<laughs> 알랄랄 마스카라!
아, 네, 제가 술이 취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를 신청곡 했습니다.
마스카라!
네, 같이 음악 감상해 보시죠.
Mắt em nhòe đi mascara, em trách anh không đi đến nơi gọi lại dù vạn ngày cũng chẳng để lại gì tiếng mình thầm thì.
마스카라.
Mình còn lại gì ngoài cuộc gọi hai giờ đêm.
자, 이번엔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노래 또 신청했습니다. 제 첫날 밤을 아주 행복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Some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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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somebody, somebody.
야, 이 술주정뱅이 놈아. <laughs> 아이고 부끄러워라.
Hey,
Mẹ em khóc mắt lệ nhòa, bố anh đi Lại còn mẹ anh gọi điện thoại đến từng nhá.
hot. 허,
Nhiều ngày rồi mình không về, không liên lạc được gì cả.
허,
그만 좀 해.
허.
Chỉ còn vẹn một mảnh giấy, đừng lo đêm nay có.
이러다 우리 다 죽어. 다음날 아침 투망을 쳐서 물고기를 잡는 아저씨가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아침 일곱 시에 저도 우연히 찍은 영상인데 저 시간대 수영하던 그 커플 중에 남자친구가 익사사고가 있었어요. 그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이사님들.